이 자식들.
한남더일이요.
한남더일이요? 너네 집에 가정부가 돼도 되니? 시켜주면 얼마든지 할게요. 야, 봐봐. Fx가 3차식이고 gx가 3차식이야. 그리고 나서 뭐를 줬냐 봤더니 fx의 세근을 fx, 그러니까 요거의 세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한대요. 그러면은 이제 문제에서 구하는 건 g알파, g베타, g감마의 값을 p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시오 라고 돼 있잖아. 그치? 그러면 나는 일단 뭘 할 것 같냐면 f, g 바꿔서 표현을 해줘야 되는 거니까 쟤네들을 정리를 좀 해보면 x세제곱은 fx 더하기 p지. 얘는 x세제곱은 gx 더하기 3x죠. 그래서 얘랑 얘랑 둘이 같은 애잖아. 그러면은 fx 더하기 p는 gx 더하기 3x라고 놓으면 좋을 것 같고, 우리가 이제 fx의 근이 알파, 베타, 감마인 걸 아니까, 그지? 그리고 내가 g알파, g베타, g감마를 구하고 싶으니까 당연히 gx는 으로 정리를 하면 fx 빼기 3x 더하기 p가 돼요. 그리고 나서 여기에다가 알파를 집어넣은 게 뭐가 나오냐? f알파 빼기 3알파 더하기 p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f 베타 빼기 3베타 플러스 p가 되는 거고, 감마는 안 써도 되겠지? 근데 썼다. 이렇게 되겠죠. 얘가 성립할 거란 말이야. 얘네들 세 개를 가지고 우리는 뭐 하고 싶어? 곱하고 싶은 거야. 야, 그러면 봐봐. F 알파랑 <clears throat> F 베타랑 F 감마. 알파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잖아. 이거 딱 봤을 때 무슨 생각 들어? 곱셈 공식 말고 인수정리. 어떻게? Fx는 x라고 하면, 잘 봐. 이제 나 이제 이거 진짜 이번 시험 기간 동안 설명 안 할 거야. 이제 앞으로 이거 모르면은 그냥 영상 찍어놓은 거 옛날 거 해가지고 하나 던져주고 풀라고 한다. 진짜 진짜 이거 많이 했어요. 이렇게 되지? 얘 두 근을 알파랑 베타라고 하면 알파 집어넣으면 성립해 안 해? 하죠. 얘 0 되지? 베타 집어넣어도 성립해 안 해? 하겠지? 그럼 너네가 뭘 할 줄 알아야 되냐면 이건 내가 미리 쓴 거고, 이것만 띵 나와 있을 때 아, fx 빼기 x라는 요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랑 베타네. 왜? 집어넣었더니 성립했으니까. 이해돼? 자, 그래서 너네가 이것도 보면은 알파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이렇게 세 개가 있는 거잖아. 여기까지 괜찮니? 그럼 얘네들한테 알파를 넣었을 때 성립하고 베타를 넣었을 때 성립하고 감마를 넣었을 때 성립한다 라고 하면 fx 빼기 3x 더하기 p, 그러니까 요 방정식 얘가 이제 g 알파가 되는 거잖아. Gx가 되는 거잖아.
맞아? 된 거야 여기까지? 야, 그럼 G알파, G베타, G감마 곱하면 알파 넣고 베타 넣고 감마 넣고 곱한 거니까 얘네 세 개 곱하는 거지. F 알파 얼마야? 0. 얘 얼마야? 0. 얘 얼마야? 0이죠. 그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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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곱하는 거네. 그러면은 P-3알파랑 이거 지울게. P-3알파랑 P-3베타랑 P-3감마인데 요거 세 개를 곱하는 거를 두 개랑 한 개로 쪼개서 계산하시는 게 아니고 공식이 뭐 있니? 앵마 A, 앵마 B, 앵마 C가 있으면 x 세제곱 마이너스 a 더하기 b 더하기 cx제곱 더하기 ab b c ca 더하기 abc 빼기 abc. 공식 알아볼라? 알지? 바로 대입. P 세제곱에 그 다음 여기는 이거 세 개 더한 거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3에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에 P의 제곱 더하기 두 개 두 개 두 개 곱하는 거니까 얼마?
알파 베타.
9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 P 빼기 3개 곱하면 얼마? 27 알파 베타 감마. 근데 알파 베타 감마 이 세 개가 얘 세 근이라며. 그러면 세 근의 합은 얼마니? 세 근의 합 얼마? 이차항이 0이잖아. 세 근의 합 얼마? 0. 둘씩 곱한 것들의 합은 얼마야? 0. 곱은 얼마? P지. 그래서 집어 넣어서 정리를 해주시면 P 세제곱 0, 0 되고 얼마? 마이너스 27 P가 되겠죠. 됐어? 해서 요거를 공식을 써서 전개를 했으면 좋겠어. 이거 다 일일이 하고 있지 말고.